안녕하십니까? 지구밖 성경 이야기의 남경원목사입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파리의 민중들은 파리 시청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베르사유 궁전에 난입을 시도했습니다. 이때 궁전 안에 있던 루이 십육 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반역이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신하 리앙꼴이 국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하, 반역이 아니라 혁명입니다. 프랑스 시민혁명은 사람들이 승리, 시민들이 승리했기 때문에 혁명이라고 불립니다. 그러나 만약 프랑스 왕정이 시민들을 제압하는 데 성공했다면 혁명이 아니라 반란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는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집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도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달리 해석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보는, 어떻게 보는 것이 바르게 보는 것일까요? 세상에는 역사를 보는 수많은 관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적 관점에서 볼 때는 세상에 아무리 다양하고 많은 관점이 있어도 그것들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인본주의 사관이고 또 다른 하나는 신본주의 사관입니다. 세상의 모든 역사를 인간 중심으로 이끌어져 간다고 생각하는 모든 역사적 관점들을 우리는 인본주의 사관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세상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고 생각하는 관점을 우리는 신본주의 사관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관점으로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당연히 신본주의 사관으로 읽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사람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관점으로 성경을 읽더라도 그것은 인본주의 사관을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터널 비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어두컴컴한 터널 안을 들어갔을 때 주위가 아닌 오직 저 멀리 정면의 빛만 보게 되는 일종의 시각장애를 일컫는 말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숲이 아닌 나무만 보는 인간의 제한된 시야와 사고를 설명하는 어, 단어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터널 비전의 오류에 빠져 있습니다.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됩니다. 혹은 제한된 환경 속에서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한된 시각을 가진 인간은 제한된 사고를 가지고 성경을 읽게 됩니다. 인간이기에 인본주의적 사고를 벗어나기 힘들다는 것이죠. 그래서 각자의 입장과 상황 속에서 우리는 성경을 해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터널 비전의 오류를 버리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관점을 넓혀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크고 넓은 뜻을, 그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재철 목사의 비전의 사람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테베를 정복한 오이디푸스 왕은 라이오드, 라이오스 왕을 죽이고 그의 왕비 이오카스테를 자신의 아내로 삼게 됩니다. 그러나 뒤늦게 라이오스 왕이 자신의 아버지이며 이오카스테가 자신의 어머니임을 알게 되게 됩니다. 어머니였던 이 이오카스테가 아들을 통해서 수치심에 죽게 되자 친부모를 알아보지 못한 오이디푸스는 자신의 두 눈을 뽑게 됩니다. 의식을 잃었던 오이디푸스는 정신이 돌아오자 그의 입에서 한마디가 흘러나왔습니다. 오, 빛이여! 더 이상 눈이 없는 사람이 빛을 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신하들이 의아해하며 조심스럽게 오이디푸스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오이디푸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세상의 눈을 가진 그대들은 이 빛을 보지 못하리. 세상의 눈을 가진 그대들은 이 빛을 알지 못하리. 이 오이디푸스와 같은 경험을 청년 사울도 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눈이 먼 사울은 이후 아나니아에 의해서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고 싶었던 것만을 보는 그런 신앙을 했습니다. 눈에 비늘을 쓴 사울의 섬김, 열심, 그리고 눈에 비늘을 쓴 바울의 열심은 섬기면 섬길수록, 열심을 내면 낼수록 사람을 해치고 주님을 대적하는 패역으로 나타났을 뿐이었습니다. 비늘이 벗겨진 사울은 드디어 자신이 속한 유대교의 참혹한 타락을 볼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그는 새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재발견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이전에 그가 알던 하나님이 아니셨습니다.
우리의 낮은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이 아닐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전부 다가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복잡하게 얽혀있는 미로와 같은 곳에 갇혀져 있을 수도 모릅니다. 출구를 찾기 위해서 헤매보지만 낮은 관점으로 복잡한 미로 속에서 쉽게 출구를 찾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은 높은 시각이죠. 그분은 높은 위치에서 모든 것을 다 내려다 보십니다. 그분은 출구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다 아십니다. 만약 우리가 하늘을 쳐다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출구를 찾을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그 급작스럽게 얽혀버린 자신의 인생을 현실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꾸었던 꿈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었기 때문이죠. 그는 낮은 관점에서 볼 때 자신이 살아내고 있는 종살이와 옥살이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죠. 마치 출구 없는 미로에 갇혀서 있는 심정으로 옥에 갇혀 있을 때 그는 높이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믿음의 시각이 생겼습니다. 더 높은 관점이 생겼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를 그 백성의 생명의 구원자로 준비시키고 계셨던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 인생의 현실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시각, 높은 관점을 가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계획하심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현실을 쫓아 살지 않습니다. 더 멀리는 영혼의 세계를 바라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지만 그가 살아있을 때 단 한 평의 가나안 땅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소유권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바라봤던 것은 더 나은 본향인 하늘 가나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땅의 낮은 관점으로 성경을 바라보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이 영혼의 세계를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은 성경이 낮은 관점으로 기록됐다, 낮은 관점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늘의 높은 관점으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지구 밖 성경 이야기는 높은 관점에서 성경을 다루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죄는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라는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 밖 성경 이야기의 남경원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